에, 많은 것 같지만은 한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되죠. 보통 이런 저, 이런 직사각형의 분위기가 나는 분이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어, 이렇게 삼각형이지만은 이렇게 세워놓은 삼각형의 분위기, 몸의 전체 분위기를 보셔도 되고 얼굴의 분위기를 보셔도 됩니다. 지금 좌우 좀 보시면서 한번 보세요. 어떤 분위기가 나는가. 그리고 또 동그란 얼굴의 어떤 그 분위기 또는 동글동글한 몸 저, 전체 분위기가, 그 다음에 이 정사각형의 또 분위기가 나는 분, 그 다음에 저 삼각형이 있지만은 밑에가 변이 굵고 위에는 모서리, 뾰, 뾰족한 꼭지점 위로 가는 그런, 어, 도형, 이런 분위기가 나는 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 예, 한번 열 분들 보셨죠? 어떻습니까? 어, 어느 이제 아시겠죠? 대충. 그러면 정확하게 보시려면 이마를 이렇게 좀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마를 드러나게 해야 확실하게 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죠. 대부분 이 직사각형은 뭐를 닮아, 무엇을 닮은 것 같습니까? 위로만 이렇게 커지려고 하는, 아래 위로만, 위로만 쭉쭉 올라가려고 하는 기운. 이거는 어, 위로 쭉쭉 크는 나무를 닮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위로. 그래서 나무는 쭉쭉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뭐를 닮은 것 같습니까? 이렇게 좀 안정감이 없고, 불을, 모닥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닥불 피우면 쭉쭉 이렇게 퍼지지 않습니까? 하는 어떤 그 화의 분위기. 예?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는 이 지구가 둥글지 않습니까? 이 흙을, 토, 토의 분위기가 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거는 각졌어요. 아주 날카롭죠. 이거는 뭐를 닮았을까요? 쇠. 예를 들어 쇠가 좀 날카롭고 차갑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금에 해당되는 그런 분위기. 금기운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면 여기는 밑으로만, 위에서부터 밑으로만 자꾸 내려가려고 하는 기운. 이거는 물이죠. 여기 불하고 반대되는 불은 위로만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 물은 밑으로만 내려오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 이렇게 다섯 가지로 그 사람의 어떤 분위기를 봐서 아, 저 양반은 이런 기운이 많구나, 또는 사각형의 분위기면 아, 금기운이 많겠구나. 그럼 금기운 또는 토기운, 화기운, 목기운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이해가 안 되죠? 예. 그럼 이 나무를 보자는 얘기죠. 나무는 두 개가 있다는 얘기죠. 계속 올라갑니다. 이 경쟁을 하다시피. 그래서 어, 이 위로만 올라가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등산을 한다. 그러면 다섯 사람이 등산을 한다 했을 때 제일 일 등으로 올라간 사람이 뭐, 뭘, 뭘까요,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이겁니다. 목. 예, 제일. 나무는 위로만 계속해서 경쟁하듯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되는 거죠. 그대로. 이거는 목과 화는 음양으로 봤을 때 양에 해당이 돼서 동적이에요. 동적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금수는 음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정적이란 얘기죠. 이거는 양에 해당이 되고, 그 남자 여자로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양은 남자고, 남자는 좀 동적이고 여자는 좀 음적이다. 그래서 느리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어느 강연장에 갔을 때도 제일 앞줄에 앉는 사람은 어느 분일까요? 결정이 돼 있어요. 그것도. 저는 그 많이 봤습니다만 대부분이 제 목화입니다. 목화는 앞줄에 앉아요. 그 다음에 제일 앞줄, 앞 좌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뒷자리에 가서 앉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금수예요. 보면 체질 자체. 얼굴 분위기를 봐도. 그래서 우리 저 텔레비전에 우리 탤런트나 아니면 저 개그맨들 중에 이렇게 뚜렷하게 이렇게 생각나시는 분들 있죠? 사각형의 얼굴, 또는 이렇게 긴 사람, 또는 동글동글한 사람 있잖아요. 그 말씀을 못 드려도 예, 알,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분명히 노래방에 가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목의 기운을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은 쉽게 말하면 기획하고 행정, 행정을 보는 그런 직업에 맞을 수가 있어요. 또는 선생님이나 교육자나. 네. 그리고 또 이거는 안정감이 없고 항상 움직이기를 좋아하고 불같은 성질이 있고, 그래서 불이 있으, 있으니까 밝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조명이 있듯이. 그러면 잘 보이죠. 어, 상대방의 흠을 잘 잡는다는 얘기예요. 왜? 잘 보이니까. 이건 옳고 이건 그러, 그러다. 예, 제사에도 남의 집 제사에도 뭐 감나라 대추나라 이렇게 그 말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턱이 이렇게 얇고 이렇게 좀 가름한 분들이 이 연예인이나 또는 체육, 예체능계에 종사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에 해당이 될까요? 동글동글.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이 포용력이 가장 많고 더러운 거 깨끗한 것도 그냥 수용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흙을 닮았죠. 흙에다 덮어버리면 다 썩어버리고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이거는 이제 그 유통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면은. 그리고 이것도 그 이거는 군인이나 어떤 경찰 계통, 어떤 조직적인 어떤 그런, 옛날 같으면 무인에 해당이 되겠죠. 장군들. 이건 좀 탁탁 끊고 매짐이 정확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보기만 해도 밑에가 무겁고 위에가 가볍게 생겼죠. 이거는 과학자나 연구가나 어떤 그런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왜? 한 자리에 오래 앉아서 계속 파고드니까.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일상적인 사회생활 했을 때도 이렇게 비추어서 이걸 미루어서 짐작을 해보면은, 예를 들어 노래방에 갔다 얘기죠. 그러면 노래방에 가자 하는 것을 이 사람이 제일 제안을 합니다. 기획하고 행정하고 모든 걸 하니까. 그 다음에 노래방 가서는 이 사람이 마이크 제일 먼저 잡아요. 그래 계속 노래, 자기 마이크만 <laughs> 잡고 계속 노래 불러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그래도 응 저래도 이렇게도 맞추고 저래도 맞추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다가 불이 붙으면 말릴 수가 없어요. 쎄 불이 붙어보세요. 이건 끌 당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좀 신통치 않으면 그냥 맹숭맹숭해요. 조금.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기다리다가 기분 안 좋으면 그냥 집으로 가요. 예를 들어서. 네? 돈도 안, 돈은 뭐 더군다나 안 내고. 예를 들어서 이런 그 성격이라든가 어떤 감정적인 거, 그런 것들도 이런 형태에 따라서, 생김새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것을 꼴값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꼴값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생김새에 따라서 우리의 목에 해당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아시는 분 계세요? 네. 간하고 쓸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목, 목 기운이, 예, 목 기운을 주관하는. 그 다음에 이 화는 심장과 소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토는 비장과 위장, 우리 몸에서 토기를 주관하는 장기는. 그 다음에 금은 폐와 대장이 됩니다. 그리고 수는 신장과 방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수기를 주관하는 것이 신장과 방광, 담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릇으로 보시고 이런 수기운을 담고 있는 장기, 그릇인데, 이 오장육부에 기운이 흐르는 길이 줄기가 하나씩 있어요. 팔다리로 흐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장기가 있어요. 없는 장기인데 그 없는 곳에서 우리의 그 생명력을 발현시키는 기능을 하는 그런 것이 심포와 삼초입니다. 이것은 여기에 이것을 군화라 그러고 또 상화라 그러는 게 심포, 어, 심포와 삼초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엔 도형적으로 봤을 때 이게 타원형입니다. 타원형. 가장 조화로운 그런 형상이 둥글둥글한데 타원형의 어떤 그런 형상. 이건 생명력을 담고 가장 어디 한 군데 모나고 어, 두드러짐이 없는 어, 그런 형태의 분위기. 그것을 이제 에, 상화라고 그러죠. 여기에 화가 있는데 에, 상화, 여기는 군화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상화와 군화는 이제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만은, 군화라고 하는 것은 속에서 나오는 열을 군화라고 그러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을 상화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상화지기 그러면은 우리가 기운을 받는 거예요. 우주의 대생명력의 기운을 어디로? 단전으로 해서 단전에서 어디로 표출이 되느냐 하면은 심포와 삼초경락으로 어, 표출이 돼서 우리의 오장육부로 이렇게 기운을 역동적으로 돌아가도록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이 심포와 삼초가 해준다. 그것만 이제 대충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러면 오장육부의 대소에 따라서 우리의 성격과 생김새와 여러 가지 감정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어, 어떤 신체적인 어떤 리듬에 어떤 제욕이라든가 또는 의식주에 먹는 욕심 그런 것들이 많을 수가 있겠고, 어떤 사람은 어, 감성적인 것이 발달해서 어떤 예술적인 어떤 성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발달할 수도 있겠고, 또 어떤 분들은 지성 리듬의 어떤 발달이 돼가지고 어떤 권력욕이나 명예욕 또는 지식욕이 많아서 어, 많은 분들도 있겠고, 그래서 이 오장육부의 대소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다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은 이 오장육부에 이런 그 대소가 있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자기의 고유의 어떤 꼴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이 기능만 굉장히 많이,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에, 목 기운이 많은 것은 바람이 부는 겁니다. 그래서 간담이 크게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아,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같이 습한 기운을 타고난 사람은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은 비위가 소화도 안 되고 무릎팍도 쑤시고 어깨도 뭐 쑤시고 이런 습도 때문에 그래요. 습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열이 있는 날, 맑은 날이 좋고, 또 마른 것, 이거 그 폐대장의 금기운은 마른 것을 얘기합니다. 마른 기운을 많이 받고 태어난 사람은 호리호리하지만은 반대로 오늘같이 습한 기운이 많을 때, 이런 토기운이 많은 날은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져요. 그래서 그런 외기에 의해서, 그것을 전문용어로는 오운육기라고 하지만은 그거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 몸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 그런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이고, 또 이제 우리가 마음을 잘못 써서 또는 감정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또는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속이 뒤집힐 때, 이런 것들 속에서 내면에서 나오, 그, 나오, 어, 나오는 에너지 때문에 자기 몸이 상하게 되는 것을 어떤 군화, 쉽게 말하면 그것을 이제 에, 유금에 상했다, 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에 상했을 때는 육기에 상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는 그러한 체조가 오늘 배우시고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론적인 거는 이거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한번 우리 저 사범님 모셔가지고 한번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